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아, 좀 이게 제가 먼저 리뷰를 하게 되면서 미안한 업체들이 몇 군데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진짜 너무 엄청난 제품이 나와버려 가지고 제가 이미 이 섹시 노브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섹시 노브를 쓰고 있지만 섹시 대쉬라고 하는 새로운 제품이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뭐냐? 사실 짠! 연결을 시켜놨죠. 지금 이거 보시면 아, 비닐이 그대로 있네. 제가 이 비닐 같은 거 못 보거든요. 아, 빨리 떼버리고. 이게 진짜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근데 얘 지금 왜 이렇게 흔들리냐면 제가 대충 붙여놨어요. 요 끝에만 살짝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고, 그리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딱 떼면 맥세이프로 연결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섹시라고 써져 있고요. 맥세이프로 붙여놓을 수 있게 이렇게 거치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다가 붙여놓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 거치대가 아닌 맥세이프를 통해서 이런 거치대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범용성을 생각한 거잖아요. 이런 것도 일단 너무 좋고, 선은 나중에 제가 안 보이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만 일단 이걸 보시면 정말 놀라울 정도의 엄청난 테슬라에 완벽하게 최적화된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딱 올려볼까요? 제가 계속 올리면 제가 뒤로 네, 이렇게 돌리면은 뒤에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아래에 빨간불이 이렇게 나오는 거, 그리고 스포트로 되어 있다고 나오고 이렇게 계기판 속도가 나옵니다. P에다가 놔두면 무조건 티맵이 나오게끔 설정을 해 놓은 거예요. 티맵이 나오지 않게 할 수도 있고요. 현재 배터리의 용량, 내가 몇 마력을 쓰고 있는지, 쭉 달리다가 한 삼백 마력으로 달렸어. 배터리의 온도, 내가 여태까지 토탈 완속으로 충전했던 용량, 급속으로 충전했던 용량, 그리고 얼마나 배터리의 열화율이 있는지, 밸런스가 안 맞는 부분이 사 밀리볼트라고 되어 있는 이런 부분, 이런 것들 다 보여지고요. 이게 총 지금 이렇게 여덟 개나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이런 페이지를 여덟 개를 만들어 가지고 저 나름대로 쓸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오백 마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Max output 오백 마력, max regen 백삼십삼 점 오 마력. 그러니까 신나게 달리다가 max regen으로 회생제동을 max로 걸면 몇 마력까지 회생제동이 된다라는 것까지 나오고요. 피알엔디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다 보여지고요. P에다 놔두니까 다시 P에 관련된 디스플레이로 변화가 됩니다. 이쪽에는 T맵이 보이고 오른쪽에는 글러브 박스를 눌러서 이렇게 글러브 박스가 열리는 이런 방식으로 버튼도 가능하고요. Page Edit를 눌러서 페이지 포지션을 이제 지금 현재 몇 개까지 해놓고 쓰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현대 차량에서 이렇게 버튼들을 누르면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보면은 디스플레이를 하나하나 설정을 해놓고 이런 것들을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리무브 페이지, add page 해가지고 총 페이지를 여덟 개까지 설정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Maximum number of pages reached 나오죠? 여덟 개까지 페이지를 설정을 할 수 있고요. Done 해서 뒤로 간 다음에 일곱 개 페이지, 여섯 개 페이지, 다섯 개 페이지 없죠 지금? 화면 밝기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오토로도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디오 아웃풋을 차에서 나올 수 있게 할 건지 디스플레이에서 나올 수 있게 할 건지, 파워도 에이치피로 표시를 할 건지 킬로와트로 표시를 할 건지, steering wheel이 지금 왼쪽에 있는 차량인지 아니면 영국처럼 오른쪽에 있는 차량인지 이런 것들도 다 체크할 수 있고요. 스피드, 마일, 킬로미터, temperature도 섭씨가 있고 화씨가 있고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는 에스 이십오 울트라, 아이폰 십칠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인핸스 오토에서 엄청난 걸 개발해낸 거예요. 현재 육십사 퍼센트에 삼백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여기에 그대로 찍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고의 아웃풋을 나타내는 계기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이번에 섹시 대시라고 하는 이 제품이 나왔을 때 처음에 단순하게 sexy knob 관련된 메뉴가 시각적으로 보여지게 하는 하나의 그냥 디스플레이인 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비슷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여기 sexy 앱을 통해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똑같은 게 여기에 이렇게 딱 붙어 있고 여기서도 똑같이 보여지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걸 갖다가 그대로 이렇게 옮겨 놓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화면을 내 마음대로 표시를 할 수 있고요. 그걸 갖다가 내가 원하는 페이지를 여덟 개까지 만들고 티맵이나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것까지 다 연동을 시켜가지고 진짜 최적의 어떤 차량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그런 디스플레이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유려하고 맥세이프를 통해서 만든 이런 하드웨어, 하드웨어 완성도도 엄청나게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다른 녀석들과 다르게 요 밑에 거치대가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에어컨을 막질 않습니다. 아, 이런 것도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이런 걸 너무 잘 신경을 써가지고 만들었다라고 하는 게 막 너무 눈에 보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단순하게 이제 이런 화면에 보여지는 부분들이 재밌다라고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당연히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여기다가 방금 전에 이 화면 내에서는 티맵이 없잖아요. 그죠? 이 조그만한 곳에다가 티맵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추가 하나 해. 여기 액션, 스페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있잖아요. 얘를 눌러. 그럼 얘가 들어갈 거예요. 요만한 크기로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딱 넣으면 아까 아무것도 없었던 곳에 조그만하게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조그만한 요게 뜹니다. 귀여운 이 녀석이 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화면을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가운데는 속도계가 나오고 얼마나 파워를 쓰고 얼마나 충전을 하고 돌아다니고 내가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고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보여진다라고 하는 거가 너무 좋다는 거죠. 몇 킬로로 나오는지, 드라이브 모드에 있는지, 내가 몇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삼백팔 킬로미터인지, 배터리가 육십사 퍼센트에 있는지, 회생제동을 내가 지금 백 퍼센트로 해놨는데 회생제동을 눌러서 영으로 해놨단 말이에요. 회생제동을 완전히 껐어요. 그러면 브레이크를 밟고 있지 않는데 타력으로 지금 주행을 하게 되죠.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진짜 미쳤어. 짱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안드로이드 오토, 중간에는 계기판, 속도 같은 것들도 제대로 잘 보이면서 뚝뚝뚝뚝 끊기지도 않고, 지금 리젠을 안 하고 있으니까 브레이크를 밟아야지만 리젠이 된단 말이에요. 재밌네. 그리고 회생제동 끄면 와, 이렇게 타력으로 달릴 수 있어. 무조건 물리 브레이크만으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앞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브레이크를 내가 밟았다는 빨간색 등이, 라이트가 들어오죠. 이런 부분들도 너무 재밌습니다. 이렇게 야, 언제 이거를 누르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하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Enhance Auto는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계산을 해가지고 봐봐요. <laughs> 이렇게 하면 제가 원하던 그 계기판으로 넘어갑니다. 밑으로 내려가고, 얘는 지금 풀 화면을 안드로이드 오토로 변환시켜 놓은 화면이고요. 밑으로 한 번 더 내리면 이렇게 가운데 계기판, 오른쪽에 안드로이드 오토, 왼쪽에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경로 탐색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여기 리어 모터의 온도나 리어 모터의 출력, 이런 부분들도 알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화면을 구성할 수도 있고 계기판을 마음껏 움직일 수도 있고 여덟 개의 계기판을 만들어 가지고 재미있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Enhance Auto 섹시 버튼을 만드는 요 회사에서 얘도 마찬가지고 폰, 여기에 붙어있는 섹시 버튼, 여기에 있는 섹시 대쉬 모든 부분들을 전부 생태화 시켜가지고 마치 내가 예전 비엠더블유의 아이드라이브처럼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얘를 움직여가지고 변화시킬 수도 있고요. 지금도 올려가지고 변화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개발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대요. 이 정도의 화질을 갖고 이 정도의 밝기를 갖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오엘이디 같거든요. 진짜 화질이 너무 좋아요. 이게 실제로 보면 화질도 너무 좋은데다가 너무 깨끗하고, 달려보면 내가 지금 몇 마력을 써가지고 이렇게 달리는지 보여지잖아요. 사십오 마력, 오십 마력 이 정도로 운전을 하고 있잖아요. 쭉 달리다가 한 삼백 마력으로 달렸어. 근데 딱 떼면 완전 회생제동 오프거든요. 그래서 그냥 타력으로 이렇게 달려갑니다. 멈추질 않아요. 그래서 꼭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서 물리 브레이크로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멈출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것도 너무 재미있지만 운전을 하면서 깜빡이를 켜. 그럼 깜빡이가 요 앞에서 보여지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차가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위험하다라고 하는 사인과 여기 위험하다라고 하는 사인이 싱크가 되면서 이런 부분들을 너무 잘 보여줘요. 그리고 내가 깜빡이를 이렇게 왼쪽으로 키면 문제 없으니까 초록색으로 변하고 <laughs> 그리고 브레이크 밟으면 밑에 브레이크 등 들어오고, 아, 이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섹시 생태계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제가 여태까지 느껴봤던 모든 테슬라용 계기판들 중에서 최강의 퀄리티와 앱 연동성과 차량의 편의성적인 부분, 기능의 많은 부분들을 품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저는 그리고 솔직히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는 기대도 안 했거든요. 그게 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놀라운 점입니다. 또 다음번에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은 약간 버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버그들을 하나하나 고쳐 나갈 텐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나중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아, 이거 진짜 타력주행으로 이렇게 가는 거 너무 좋아.